오늘은 2026년 개정되는 증여세 절세 방안을 고액 자산가와 가족기업 보유자 관점에서 심도 있게 정리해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로 언제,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줘야 세금을 최소화하고 나중에 터질 문제를 막을 수 있는지 전체 흐름이 잡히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변화하는 제도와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번 눌러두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어르신 한 분이 제 사무실로 찾아오셨어요. 손에 들고 오신 게 세무서에서 온 증여세 고지서였습니다. 선생님, 이거 금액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2억 보냈는데 세금이 5천만 원이라고요? 자세히 보니까 증여세 4천만 원에 가산세까지 붙어서 5천만 원이 된 겁니다. 3년 전에 아들 결혼자금으로 2억 원을 보내줬는데 신고를 안 했더니 가산세가 붙은 거예요. 어르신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신고를 해야 하는 줄 몰랐어요. 내 돈 내가 내 자식한테 주는데 무슨 신고를 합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5천만 원을 내래요. 통장 잔고를 보여주시는데 평생 모은 돈을 아들 결혼자금으로 주고 이제 남은 돈은 1,500만 원밖에 없으셨어요. 이제 세금 낼 돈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증여세의 무서운 점입니다. 한 번에 큰 돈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신고 안 하면 가산세까지 붙어서 세금이 몇 배로 불어나거든요. 특히 2026년부터는 규정이 더 강화돼서 모르면 정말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현금이나 집, 땅 같은 부동산을 자녀에게 물려주시는 경우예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여기 해당되시죠. 두 번째는 가족이 함께 운영하는 회사가 있거나 회사 주식을 갖고 계신 경우입니다. 각각 어떻게 하면 세금을 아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2026년 개정에서 무엇이 달라지느냐? 2026년 1월 기준으로 정부가 2025년 세금 관련 새 규칙을 내놓으면서 상속과 증여 쪽도 함께 손질했습니다. 그중 증여세에서 고액 자산가가 체감할 수 있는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재산을 받은 뒤에 가치가 확 뛰는 경우를 어떻게 볼 건지 더 명확하게 정리했어요. 특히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회사 주식인 비상장 주식이 코넥스라는 중소기업 전용 시장에 상장되는 경우 같은 것들을 명시해서 납세자가 미리 예측할 수 있도록 다듬은 거죠. 둘째, 자산 비중이 특정 형태로 쏠린 회사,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주식 비중이 큰 회사의 주식을 평가하는 방법을 보완했습니다. 그래서 가족회사 주식 증여를 계획 중이신 분들은 주식의 가치를 매기는 금액인 평가가액 자체가 달라질 수 있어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2026년은 공제 한도가 갑자기 커지거나 세율이 확 내려가는 그런 단순한 호재는 아닙니다. 오히려 규정이 더 촘촘해져서 계획 없이 주면 나중에 설명하기가 훨씬 어려워질 수 있는 해예요. 그래서 절세의 핵심은 제도를 받아먹는 게 아니라 설계입니다. 이제부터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반드시 기억할 숫자 3개만 먼저 박아두겠습니다. 첫째, 10년. 증여세는 원칙적으로 최근 10년 단위로 합산해서 봅니다. 올해 3천만 원, 내년 3천만 원 이렇게 나눠줘도 10년 합계로 공제를 넘으면 과세됩니다. 둘째, 공제 한도. 배우자는 10년간 6억, 성인 자녀는 10년간 5천만 원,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 기타 친족은 1천만 원이 기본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받는 사람 기준으로 10년 동안 누적을 본다는 거예요. 셋째, 혼인과 출산 1억. 혼인신고 전후 2년, 출산이나 입양신고 후 2년 이내에 증여받은 재산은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평생 통산 1억 원까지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기존 5천만 원 공제와 별도로 쓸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여기까지가 세금 0원으로 끝낼 수 있는 길입니다. 절세는 이 길 위에서 움직이는 겁니다. 이 길 밖에서 속도로 해결하려다 사고가 납니다. 첫 번째 절세 전략은 10년 단위로 쪼개라입니다. 예를 들어 성인 자녀에게 현금을 주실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번에 2억 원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을 매기는 기준 금액인 과세 표준이 커지면서 세율 구간이 올라가게 됩니다. 세율 구간이 뭐냐? 쉽게 말하면 금액이 클수록 세금 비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1억 원까지는 세율이 10%인데 2억 원이 넘어가면 20%가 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이 주면 높은 세율로 세금을 내야 하는 거죠. 그런데 10년 단위로 쪼개서 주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올해 5천만 원 주고 10년 뒤에 5천만 원 또 주고 또 10년 뒤에 5천만 원 주면 각각 비과세 한도 안에 들어가니까 세금이 0원이에요. 똑같이 총 1억 5천만 원을 줘도 한 번에 주면 세금을 내고 나눠서 주면 세금이 0원인 겁니다. 이게 바로 10년 주기 전략입니다. 10년마다 5천만 원 비과세 기회가 다시 생기니까 같은 돈을 줘도 나눠서 주면 세금이 0원이 되는 거죠. 여기서 자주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아빠가 5천, 엄마가 5천 주면 1억 공제되나요? 대부분 이걸 기대하시는데 부모가 직계 존속으로 증여하는 경우에는 같은 그룹으로 묶여서 합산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부모를 쪼갠다고 공제가 두 배가 되는 구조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년 플랜은 증여자 쪼개기가 아니라 시간 쪼개기가 기본입니다. 실제 사례 하나 들어드릴게요. 대전에 사시는 강모 어르신은 아들한테 10년 전에 4천만 원 주셨대요. 아들이 사업 시작한다고 해서 미천 보태주신 거죠. 그리고 올해 아들이 또 사업을 확장하는데 돈이 필요하다고 연락이 왔어요. 강 어르신이 5천만 원을 주시려고 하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10년 전에 4천만 원 줬고 지금 5천만 원 주면 합계가 9천만 원이 되잖아요. 공제 한도가 5천만 원인데 9천만 원을 줬으니까 초과분 4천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산해 봤더니 10년 전에 주신 게 내년 3월이면 딱 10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어르신, 내년 3월까지만 기다리시면 10년이 리셋됩니다. 그러면 5천만 원 전부 비과세예요. 강 어르신이 그럼 몇 개월만 기다리면 세금을 안 낸다는 거예요? 하시길래 네, 맞습니다. 세금으로 따지면 몇백만 원 차이 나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는 게 유리합니다 했더니 딱 기다리셨어요. 결국 내년 3월 되자마자 5천만 원 주셔서 세금 한 푼도 안 내고 깔끔하게 해결하셨죠. 두 번째 절세 전략은 혼인과 출산 1억 추가 공제를 이벤트에 붙여라입니다. 이 제도는 말 그대로 가족의 큰 이벤트에 맞춰 설계하라고 만든 겁니다. 자녀 결혼을 앞두고 지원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무작정 결혼 3년, 4년 전에 쪼개주는 것보다 혼인신고 전후 2년의 창을 활용해 공제 한도를 최대한 쓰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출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생일이나 입양신고일부터 2년 이내의 창을 놓치면 나중에 그때 알았으면 세금 0원이었는데 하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안산에 사시는 이모 어르신 이야기예요. 딸이 작년에 결혼했는데 결혼 전에 집장만 도와준다고 5천만 원 주셨대요. 그런데 올해 손주가 태어났어요. 이러면 혼인 공제 1억과 출산 공제 1억 합쳐서 2억 원까지 추가 공제가 가능한 겁니다. 기본 공제 5천만 원까지 더하면 총 2억 5천만 원까지 비과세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2억 원을 더 주셔도 세금이 0원이라고 알려드렸더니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세 번째 절세 전략은 현금이냐 부동산이냐 세금이 하나가 아니다입니다. 고액 자산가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지점이 여기입니다. 증여는 증여세만 생각하면 반쪽짜리입니다. 부동산은 특히 나중에 팔 때 양도소득세가 따라옵니다. 게다가 배우자나 자녀에게 증여한 뒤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처분하면 문제가 생겨요. 증여받은 가격이 아니라 원래 부모가 산 가격을 기준으로 양도차익을 다시 계산하는 이월과세라는 규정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증여로 양도세를 없애려던 계획이 오히려 양도차익이 커지는 계획으로 뒤집힐 수 있다는 겁니다. 인천에 사시는 최모 어르신 사례입니다. 10년 전에 3억 원에 산 아파트를 작년에 딸한테 증여하셨어요. 그때 시세가 6억이었고요. 증여세는 6억 기준으로 계산돼서 공제 한도 넘은 부분에 대해 세금을 내셨죠. 그런데 딸이 올해 그 집을 7억에 팔았습니다. 딸은 나는 6억에 받아서 7억에 팔았으니까 차익이 1억이라고 생각했는데 원래 취득가액에서 계산하는 이월과세 규정 때문에 어르신이 산 가격 3억 원 기준으로 계산돼서 양도차익이 4억이 나온 거예요. 세금 폭탄 맞으셨죠? 그래서 부동산 증여는 이렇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첫째, 그 집을 자녀가 오래 보유할 집인지부터 확정하십시오. 단기간에 팔 가능성이 있으면 부동산을 그대로 넘기는 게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둘째, 현금 지원이 가능한 구조인지 보십시오. 때로는 부동산을 넘기기보다 필요한 만큼 현금으로 나눠주는 방식이 훨씬 깔끔합니다. 셋째, 빚이 있는 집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빚이 있는 집을 주는 걸 빚을 함께 넘기는 증여라고 해서 부담부증여라고 불러요. 예를 들어볼게요. 시세 5억짜리 아파트에 은행 대출 3억이 남아있다고 칩시다. 이 집을 자녀한테 주면서 대출 3억도 자녀가 떠안기로 했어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빚도 같이 넘기니까 순수하게 증여한 건 2억이고 증여세도 2억 기준으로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아닙니다. 세법에서는 이걸 두 가지로 나눠서 봐요. 첫 번째, 빚을 대신 떠안는 3억 부분은 증여가 아니라 부모가 집을 판 것처럼 보는 유상양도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양도소득세가 나올 수 있어요. 두 번째, 나머지 2억 부분은 증여로 보고 증여세를 계산합니다. 결국 증여세와 양도세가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빚이 있으니까 오히려 세금이 줄겠지 하고 단순하게 판단하시면 나중에 두 가지 세금을 다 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미리 상담하셔야 해요. 네 번째 절세 전략, 손주 증여는 세대 생략 할증부터 계산하고 들어가라입니다. 손주에게 직접 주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규칙이 있어요. 자녀를 건너뛰고 손주에게 증여하면 일반 증여세 계산 금액인 산출세액의 30% 할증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한 세대를 건너뛰었으니까 세금을 더 내라는 세대 생략 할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손주가 미성년이면서 큰 금액, 예를 들어 20억 초과를 받는 구조라면 40% 할증이 적용될 수 있는 예외도 있어요. 즉, 손주에게 바로 주면 세금이 무조건 줄어든다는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가족 상황에 따라 오히려 더 커질 수 있으니 손주 증여는 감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결정하셔야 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정모 어르신은 손주가 너무 예뻐서 바로 1억 원을 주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할증 때문에 자녀한테 주고 자녀가 다시 손주한테 주는 게 세금이 더 적게 나오는 경우였습니다. 결국 두 단계로 나눠서 진행하셨죠. 다만 재산이 아주 많으신 분들, 예를 들어 10억, 20억 이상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손주 증여가 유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녀한테 주면 나중에 자녀가 돌아가실 때 또 상속세를 내야 하거든요. 그럼 세금을 두 번 내는 셈이에요. 그런데 손주한테 바로 주면 30% 할증을 내더라도 전체적으로는 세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건 전문가와 꼭 계산해 보셔야 해요. 다섯 번째 절세 전략, 신고는 세금이 아니라 보험이다입니다. 여기서 오해가 많습니다. 세금이 0원인데도 굳이 신고해야 하냐? 이 질문이 정말 많아요. 정답은 의무 여부와 별개로 안전하게 가려면 신고가 유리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서 자녀가 집을 사거나 사업을 하거나 큰 돈이 움직일 때 자금 출처 질문을 받는 순간이 와요. 그때 10년 전에 부모가 준 돈입니다. 말로만 하면 끝나지 않습니다. 반면 그때 이미 증여 신고가 되어 있으면 설명이 단숨에 짧아져요. 증빙이 깔끔한 집이 결국 세무 리스크가 가장 적습니다. 성남에 사시는 조모 어르신은 7년 전에 아들한테 3천만 원 주시면서 이 정도면 신고 안 해도 되겠지 하고 넘어가셨대요. 그런데 올해 아들이 사업자금 대출받으려고 하니까 은행에서 7년 전에 들어온 3천만 원이 뭐냐 묻는 거예요. 증명할 서류가 없으니까 대출 심사에서 불리해진 거죠. 그제야 후회하셨답니다. 신고 기한은 증여받은 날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3개월 이내입니다. 예를 들어 3월 15일에 증여받았으면 3월 말일부터 계산해서 6월 말까지 신고하시면 돼요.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가족기업이나 주식 자산이 있으신 분들께 2026년 개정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회사 주식인 비상장 주식이나 가족회사 지분을 자녀에게 넘기시는 분들은 어차피 지금 증여하면 싸게 평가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급하게 움직이기 쉬워요. 하지만 2026년 새 규칙을 보면 재산 취득 이후 가치가 증가하는 사유를 더 명확히 하거나 특정 유형 비상장법인 주식평가 방식을 보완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주식의 가치를 매기는 금액인 평가가액이 바뀌면 세금도 바뀐다는 뜻이에요. 주식이나 지분 증여는 단순히 공제 5천만 원으로 해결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회사의 자산 구성, 거래 구조, 상장이나 등록 이벤트까지 포함해서 설계를 다시 해야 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운영하시는 회사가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다면 그 부동산 가치가 주식 평가에 어떻게 반영되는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코넥스 같은 중소기업 시장에 상장할 계획이 있다면 그 시점 전후로 주식 가치가 확 뛸 수 있어서 증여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해요. 그래서 주식 증여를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의 결론을 이렇게 가져가십시오. 현금이나 부동산 증여는 10년 공제, 이월과세, 증빙이 핵심이고 주식이나 가족기업 증여는 평가, 이벤트, 규정 변화가 핵심입니다. 2026년은 특히 후자에서 대충이 통하지 않는 쪽으로 제도가 정리되는 흐름이에요. 자, 이제 오늘 내용을 30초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증여는 10년 단위로 합산된다. 쪼갤 거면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쪼개라. 둘째, 혼인과 출산 1억 추가 공제창을 놓치지 마라. 이벤트에 맞춰 설계하라. 셋째, 부동산은 증여세만 보면 망한다. 이월과세와 양도세까지 같이 봐라. 넷째, 손주 증여는 세대 생략 할증부터 계산하고 들어가라. 다섯째, 증빙과 신고는 최고의 보험이다. 말로 설명하지 말고 서류로 끝내라. 어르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미 절세의 70%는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30%는 우리 집 상황에 맞춘 순서입니다. 원하시면 댓글로 누구에게 어떤 재산을 대략 얼마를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케이스별로 가장 흔한 실수와 체크 순서를 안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자녀에게 돈 보낼 때 증여로 안 걸리게 하는 송금, 메모, 계약서 3종 세트를 실제 문장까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